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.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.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. 예, 여기 이제 우리가 쉽지 않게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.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, 그 다음, 그 다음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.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. 앞에는 눈은 이로, 눈은 눈으로, 이는 이로 갚으라고 하신 주님께서 뒤에 가면 딴소리를 하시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우선 이 눈은 눈으로, 이는 이로라는 말씀이 성경에서 어떻게 어디에 사용되는지를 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. 구약에 세 번 사용되는데요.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사 절. 이 말씀은 재판을 하는 재판관이 공정하게 재판을 해야 된다는 말씀 가운데 나타나요. 동시에 레위기 이십사 장 이십 절 같은 말씀이에요. 레위기 이십사 장 이십 절에도, 마지막으로 신명기서 십구 장 이십일 절에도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. 신명기에서는 특별히 그 아주 구체적으로 재판의 광경에서 이 말씀을 합니다. 예, 이 다 재판과 관련된 단어 말씀들이에요. 예, 자, 이제 먼저 이 앞에 말씀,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 본래의 정황으로 돌아가 보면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이라는 말씀의 그 앞뒤 문맥을 보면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는 말씀은 소위 채무자가 내가 빚을, 빚을 졌어요. 그런데 갚을 때는 반드시 그 본래에 없어진 것을 그대로 백 퍼센트 갚아야 된다. 채권자에게 채무자로서의 의무를 말씀하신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을 천만 원을 빌렸는데 형편이 어려워서 그냥 칠백만 원만 갚고 나머지는 탕감해 주라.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무엇을 팔아서라도 그 사람이 나에게 빌려줬던 그것을 그대로 원금을 다 돌려줘야 된다고 말씀합니다. 물론 이방인들과의 거래에 있어서는 이자를 받, 받으라고 표현하셨는데 이스라엘 민족 자기 같은 동족끼리는 절대로 이자를 받지 못하겠습니다.
여러분, 이 이자를 받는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. 소위 이제 돈을 돈으로 보는 것이고 돈을 사랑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. 자, 부모가 자식에게 돈을 빌릴 때 이자 받지 않습니다. 어떤 부모들은 교육상 받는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받지 않아요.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준 빚은 빚이 아니고 사랑이에요. 그래서 나중에 못 갚으면 다 자식에게 돌려줘요. 자, 다시 자식에게 없는 걸로 해줍니다. 이 빚이라는 게, 돈이라는 게 사랑으로 변해요. 근데 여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제 본인이 반대가 돼가지고 내가 채권자가 됐을 때 내가 돈을 받아야 돼요. 왜? 그 사람이 내 오른편 뺨을 때렸거든요. 그러면 오른편 뺨이 내가 그 사람한테 한 대 빌려준 거예요. 그러니까 받아야 돼요. 내가 그 사람 오른편 뺨을 한 대 때려야 돈을 받는 겁니다. 그런데 채권자 입장에서 채무자에게 돈을 받아내야 될 입장에서는 채무자, 채무자에게 그럴 경우는 반드시 받지 말고 내가 예를 들어서 이분에게 천만 원을 빌려줬는데 그분이 받, 갚을, 갚을 능력이 없다. 그러면 다시 여기다가 천만 원을 더 주라. 오른편 뺨을 내가 때려야 되는데 때리기는 그만두고 그 사람이 나한테 왼편 뺨까지 때릴 수 있도록 뺨을 맡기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당신의 그 마음에 쌓인 분노와 섭섭함, 그걸 다 풀어라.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분노가 사라질 때까지 내 뺨을 오른편 왼편 대줄 테니까 때려라. 문제는 네 마음에 있는 불편함이 사라지는 게 중요하고 네가 행복해지는 것을 원한다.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이렇게 못해요. 그래서 지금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하나님의 사랑의 유일한 흔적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에요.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도 아니에요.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러한 그 본능적 사랑의 관계에서만 이 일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반대로 얘기합니다. 남의 것은 갚지 않고 받아야 될 것은 꼭 받아내겠다. 그래서 심지어는 재판을 걸어서 법정에 소송을 내놓고 그리고 기어코 그걸 받아내려고 합니다. 그러한 이 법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혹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남에게 갚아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이 법정에 가기 전에 먼저 가서 그 사람하고 사화하고 돈을 다 갚아야 된다. 우리 지난번 시간에 공부했죠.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시면 다 갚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거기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호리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할지라. 여러분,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호리라도 남기, 여기 이제 헬라어 본래 원문으로 보면 고드란트란 말인데 그건 아주 작은 돈이에요. 백 원짜리 하나나 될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마지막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정말 일 원짜리 하나라도 완전히 갚지 않으면 안 된다. 이게 이제 호리라고도 갚지 않으면 이 호리라도라는 말이 헬라어는 마지막 작은 돈까지도 그런 표현이에요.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네가 채무, 빚진 사람, 채무자가 됐을 때는 빚을 갚아야 될 사람일 경우는 반드시 백 퍼센트를 갚아야 된다. 그 사람을 사랑하면 그 사람이 나한테 빚을 빌려줬을 때는 그 돈이 얼마나 아까운 돈인데도 빌려줬어요. 그러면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내가 천만 원 중에서 최선을 다해서 해서 구백만 원에 그냥 거기까지 못 갚았다. 죽을 때까지 갚아도 안 갚아졌다. 그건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용서하시리라고 믿지만은 만약에 돈이 있는데도 나머지 백만 원을 안 갚고 자기 주머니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용서해 주라, 용서해 주라 그러면 견디지 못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형제의 마음과 양심을 위해서는, 그리고 형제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백 원짜리 하나까지라도 정확하게 갚으라고 표현하셨어요. 때로는 어떤 경우에 우리들이 다른 사람의 빚을 탕감해줘요. 그냥 없는 걸로 하자. 하지만 그 생각은 잊혀지지 않아요. 계속 머리에 생각나는 것입니다. 용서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머리에서 지워지질 않아요. 그래서 눈은 눈으로, 이는 이로, 눈을 다쳤는데 눈을 빼줄 수는 없고 하니까 이빨 하나 빼줬다. 그렇게 안 된다는 겁니다. 반드시 내가 손해를 끼친 만큼 갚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. 이 갚는 일을 누가 하셨느냐? 우리는 할 수 없어요. 이 채무자로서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본자에다가 이자까지 보태가지고 갚으셨다는 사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 표현은 정말 율법의 공의, 완전한 공의. 율법은 절대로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줘야 돼요. 절대로 조금도 손해를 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. 백 퍼센트 갚아야 돼요. 근데 율법이 요구한 것 이상 몇 천만 배로 갚으셨어요, 주님께서. 그래서 눈은 눈으로, 이로, 이는 이로 갚으라. 그 말씀을 실제로 이루어 주신 분, 갚아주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런 사랑을 받고 그런 용서를 받은 사람이 다른 형제들을 얼마든지 내가 비록 뺨을 얻어맞았을지라도 그 사람이 나한테 빚을 졌을지라도 가서 그 사람 사는 형편이 어려우니까 돈은 그만두고 쌀 사주고 먹을 걸 사주고 와야 된다는 겁니다. 근본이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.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근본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.
예수님의 지상생애는 전부 이 원칙을 나타내는 삶이었어요. 그래서 우리 주님은 하늘의 집을 떠나신 다음에 원수들에게서 얼마나 많은 중상과 모략과 핍박을 당하시면서도 요람에서부터 무덤까지 그의 살, 삶은 그저 오른뺨 왼뺨 얻어맞는 삶이었어요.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그 생명의 양식, 당신 자신의 몸을 찢어주시기 위해서 끝까지 그 중상, 모략, 핍박을 견뎌내시고 중간에 포기하실 수 있었어요. 그는 자기를 기쁨으로 십자가의 제물이요 바치셨던 것입니다. 그래서 주님은 오직 우리에게 사랑과 용서와 위로만을 남겨주시고 가셨습니다. 이사야 오십 장 육 절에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수욕과 침뱉음을 피하려고 내 얼굴을 가리우지 아니하였느니라. 계속해서 오십삼 장 칠 절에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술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. 정말 이 아름다운 사랑 우리 모두도 꼭 하나님의 은혜로 소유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